나 오늘 아무 말도 안 할래. 뭐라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저 눈 좀 봐요, 아주. 기다려, 여기서. 오늘 그 바닥이 너무 <clears throat> 지저분해서 어, 이 건부를 깔아주려고 오늘 가져가요. 이게 뭐냐면 여기 이제 묘지가 많거든요. 근데 가을에 벌초하고 그 모아놓은 게 모아놓은 거 마른 거를 제가 이제 겨울에 개 깔아주려고 제가 모아놨던 건데, 이거 가서 깔아주고, 예, 여기 또 있어요. 예, 이거 가져 오늘 가서 깔아주고 강아지들하고 좀 놀다 오겠습니다. 간식도 좀 주고. 먹자가 어디로 갔나? 어, 먹자 저기 있다. 아, 먹자 이리 와. 알았어, 이리 와. 아이고, 저놈들 저기 들어갔네. 들어가보자. 저기 숨었어. 아이고, 여기 내가 그, 아이고, 저 좀 깔아줄게. 깨끗하게 깔아줄게. 이야, 저 굴로 다 들어가네. 아이고, 깔아줄게. 이걸 이제 쭉 펴야 돼요. 쭉 펴서 깨끗하게. 맛있게 먹네. 자, 나와서 먹자. 밥 먹자. 자, 밥 먹자.
보자. 자, 지푸라기를 좀, 지푸라기 아니라 이 덤프를 좀 깔아놓으니까 좀 낫죠? 포근해 보이고. 와, 초록아. 야, 초록이는 탈출을 잘해, 저거. 우리 참. 야, 또 누가 있나 보자. 아이고, 남생이 같기도 하고. 자, 먹어봐. 먹어, 먹어, 남생. 아이, 참, 나갈라 그러면 안 돼. 나가버려야지. 이리 와, 남생이 왜? 이리 와. 아유, 착해라. 아이, 남생이 착해라. 아이, 남생이 착해라. 이리 와. 밥 먹어봐. 자, 자, 먹어봐. 아이, 또 들어가면 안 돼. 자, 또 보자. 와, 여기 굴을 팠네. 굴을 팠어, 이 새끼들. <clears throat> 자, 나 누구니? 해보자. 자, 먹어봐. 어. 자, 맛있는 냄새 나잖아. 먹어봐. 또 누가 있나 보자. 어? 잠깐만. 이 강아지가 세 마리밖에 없어요. 잠깐만 이리 와봐. 너 숨지 말고 이리 와봐. 숨지 말고 이리 와봐. 잠깐만 이리 와보자. 누구니? 어, 주황인데? 어? 주황이밖에 없어. 주황이하고 남생이하고 어, 초록이하고 세 마리밖에 없어요. 다 어디 갔지? 야, 이거, 이거 훔쳐갔나? 어허. 찾아보자, 잠깐만. 이거. 아휴, 주황아, 너밖에 없어? 야, 다 어디로 갔니? 네, 주황이밖에 없어요. 그리고 밖에 도망친 거는 초록이하고 남생이하고 동네, 동네 어른들이 가져간 것 같은데. 아이씨. 아, 저 녀석.
여기가 어디라고 이리 와. 야, 여기 왜 왔어? 다 도망가네. 내가 일로 몰아야 돼. 왜 이리 왔어? 가, 집으로 가. 다 어디 갔어, 너 말고. 씨. 어디 갔지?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까지 와. 어? 빨리 집으로 가. 어. 어디라고 여기까지 와. 엄마가 부르잖아, 얼른 가. 그래, 가. 아, 나머지는 어딨니? 저 아래가 목자네 집이거든요. 나머지 어디 갔지? 뭐 정말 잡아갔나? 가, 얼른 가. 목자야, 나머지 어디 갔니? 그래, 가, 얼른 가. 나머지 어디 갔지? 어, 더워. 초록이, 초록이 들어와서 많이 먹었네. 많이 먹었어. 아, 초록이하고, 어, 초록이하고 주황밖에 없네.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잡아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이, 먹었네요. 좀 찾아봐야 되겠어요. 마을에 내려가서 찾아봐야 되겠어요. 어, 초록이 나왔어? 어, 있어, 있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밥 먹어. 아, 지금 이렇게 지금 <clears throat> 숨어서 기다리는데 안 옵니다. 아, 낙엽 소리도 안 들리고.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잡아가든지 잡아먹혔든지 그런 것 같아요. 없어. 에이씨. 에휴, 짜증나네 진짜. 먹자 소리는 들리는데 하, 강아지는 안 보여요. 하, 제가 이렇게 또 찾아다니는 게 더 강아지들이 혹시라도 있으면 자꾸 숨게 만들 수 있으니까 제가 어, 내일 아침 일찍 새벽에 한번 와볼게요. 에이 참. 심바야, 강아지들이 없어졌어. 어떡하지? 아, 짜증나네. 어떡하냐. 누가 가져갔으면 잘 키워주면 상관없는데 그냥 일반 개처럼 묶어놓고 키우면 안 되는데. 아, 참. 에이, 어떡하냐, 심바야. 아, 내일 아침에 일찍 한번 꽉 또 가봐야 되겠다. 새벽에. <clears throat> 어두워졌는데, 아, 참. 천적들도 있고. 에이, 기분이 영 그렇다. 그게 야생성이 좀 있고 맨샤이가 있어서 가져가서 그렇게 묶어놓고 키우거나 그러면 안 되는 강아지들인데, 누가 가져갔는지 나와서 멀리, 아까 그 강아지처럼 멀리 다니다가 어, 어떤 천적이 물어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세 마리밖에 없네요. 마지막에 확인한 건 두 마리고, 한 마리는 그 멀리 나왔다가 들어가면서 엄마 쪽으로, 어, 먹자 쪽으로 갔더라고. 뭐 데리고 오겠죠, 그거는. 에이, 에휴. 먹자 어딨니? 먹자야. 먹자야.
아, 아 있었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너네 어디 갔었어? 아, 이 새끼들아. 놀랬잖아. 아이고, 아이고. 야, 이 새끼들. 아, 아, 물도 있고, 사료도 있고. 아, 그래, 길을 잃었었겠지? 응? 아이고. 그나저나 엄마 어디 갔지? 야, 씨, 반갑다, 진짜로. 아, 엄마는 어디 갔니? 응? 엄마 어디 갔어, 이리 와. 어, 남생이 이리 와. 어, 남생이 이리 와. 아이고, 이뻐라. 남생이 이리 와. 빨강이. 해보자. 노랑이. 초록이. 야, 주황아. 주황아. <laughs> 주황아. 아유, 빨강이 꼬리치는 거 좀 봐. 아, 빨강이 꼬리치는 거 좀 봐. 어? 아이고, 이뻐라. 빨강이가 사람을 잘 따르네. 주황아. 주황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이놈들아. 어? 아이고, 놀래라, 이놈들아. 아이고. 빨강이 어디가, 이리 와. 빨강이 어디가, 이리 와. 그나저나 엄마 어디 갔니? 아, 들어가. 어, 빨강이 들어가. 꼬리치네. 들어가. 빨강이 들어가. 이따 보자. 아이고. 아이, 놀래라. 아이, 놀래라. 조금 더 만져주고 갈까? 응? 자, 빨강아. 빨강아, 이리 와. 빨강아, 이리 와. 응, 빨강이. 주황아. 주황아. 주황아, 엄마 어디 갔어? 응? 주황이 엄마 어디 갔어? 어, 콧물을 흘려. 추워? 주황이 엄마 어디 갔어? 이리 와, 이 녀석들아. 응? 내가 얼마나 놀란 줄 아니? 자, 자. 아이고, 보라는 또 저 아래 깔려있네. 응? 보라는 저 아래 깔려있어. 아휴, 놀래라. 이따 저녁에 보자. 내가 좀 일찍 끝내고 내가 많이 놀아줄게. 많이 놀아줄게. 야, 빨강이 어디 나가? 빨강이 어디 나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강이 들어가. 엄마 찾아왔어. 자, 들어가, 들어가. 빨강아 들어가. 이따 저녁에 보자. 아, 아휴, 놀래라, 씨. 그나저나 먹자 어미는 어디로 갔냐? 어? 어디로 갔지? 빨강이가 나와서 인사를 하네. 깜짝 놀랐다. 빨강이 꼬리 치는 거 좀 봐. 얘는 그 사람하고 금방 친화되겠다. 빨강이는. 빨강이는 금방 친화가 되겠어. 들어가, 들어가. 빨강이 들어가. 아이, 꼬리 치네. 이리 와, 빨강이. 그래, 일로 와볼까? 들어간다. 꼬리 치며 들어가네. 이따 보자. 일찍 올게.